사경 치료는 특히 보호자의 역할이 중요한 만큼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매일매일 자주 스트레칭을 해주며 아기가 올바른 움직임으로 바뀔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해운대부민병원 김유진 물리치료사입니다. 지난번에는 소아사경의 개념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직접 부모님께서 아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소아사경 스트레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재활 운동으로는 흉쇄유돌근 이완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아기를 바로 눕힌 상태에서 한 손으로 쇄골이랑 어깨를 잡고 다른 손으로는 머리를 잡고 머리를 왼쪽으로 기울이고 턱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10초에서 15초 정도, 4회에서 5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안아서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왼손을 아기의 다리 사이에 집어넣고 오른쪽 골반과 몸통을 잡아주신 후에 오른손으로 아기의 머리를 잡고 왼쪽으로 늘린 후에 턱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안아서 스트레칭할 경우입니다. 한 손으로 아기의 골반과 몸통을 중립으로 잘 안은 후에 오른손으로 고개를 잡고 왼쪽으로 늘리고 턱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고개를 가눌 수 있는 아이의 경우 터미타임을 이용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기들은 누워있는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오래 누워있으면 두개골이 납작해지고 납작해진 두개골은 사두증을 유발하며 사경은 사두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터미타임을 이용한 운동을 해볼 건데요. 아기를 엎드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어깨와 일직선으로 놔두신 후에 양쪽 골반을 손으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장난감을 이용해서 아기의 시선이 손과 손 사이로 가도록 유도해 주시면 됩니다. 정위반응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오른쪽 사경의 경우 왼쪽 근육이 전체적으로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필요한데요. 아기를 왼쪽 다리 위에 올려놓고 오른손으로 아기의 오른쪽 골반과 몸통을 잡은 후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기는 균형을 잡기 위해서 고개를 왼쪽으로 지탱하면서 왼쪽 목에 힘을 주려고 할 것입니다.
다음은 평상시 아기를 들어올릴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사경인 아이들은 겨드랑이 사이에 손을 집어넣어서 들어올리는 동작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목 밑과 골반 밑을 잡아서 아기를 들어올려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아기의 수면 자세입니다. 사경이 오른쪽 사경인 경우 바로 누워서 잘 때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 베개 대신 수건을 말아서 높게 해주셔서 고개가 왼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방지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사경일 경우에 오른쪽으로 누워 잘 때 베개를 높게 해주시고요. 왼쪽으로 누워 잘 때는 베개 없이 왼쪽으로 눕혀서 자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사경 스트레칭 동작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사경 치료는 특히 보호자의 역할이 중요한 만큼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매일매일 자주 스트레칭을 해주며 아기가 올바른 움직임으로 바뀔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민병원의 김유진 물리치료사였습니다.